이렇게 극한의 생존 능력을 가진 작은 미생물 하나가요, 우리 과학기술 전체에 엄청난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어요.
특히 세 가지 분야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. 바로 우주생물학, 산업 바이오테크, 그리고 기후과학입니다.
먼저 우주 생물학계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 왜냐하면 지구에 이런 생명체가 산다는 건 우리가 외계 생명체를 찾을 때 생명이 살 수 있는 곳의 정의를 아예 바꿔야 한다는 뜻이거든요. 예를 들어 목성의 위성 유로파나 토성의 엔셀라두스. 지금까지는 아, 저기 너무 뜨거워서 생명체가 못 살 거야 라고 생각했던 곳들에서도 복잡한 생명체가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이 확 열린 거죠.
산업계도 마찬가지입니다. 바이오 연료를 만들거나 폐수를 처리할 때처럼 아주 뜨거운 공정이 필요한 분야들이 있잖아요. 거기서 이 아메바가 가진 열에 강한 단백질, 즉 효소를 쓸 수만 있다면 이건 뭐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가 되는 겁니다.
그리고 또 하나, 기후변화에 대한 아주 중요한 단서도 줘요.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는데 이런 환경에서 우리 같은 복잡한 생명체들이 어떻게 적응하고 살아남을 수 있을지 그 힌트를 주는 아주 중요한 연구 모델이 될 수 있는 거죠.
물론 이 모든 놀라운 이야기는요, 이제 정말 막 시작 단계에 불과합니다.
아직 이 연구는 정식으로 동료 심사를 통과한 건 아니고요. 예비 연구 결과 상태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검증과 후속 연구가 당연히 필요하겠죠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불 아메바의 발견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. 우리가 그어놓은 생명의 경계선이라는 게 사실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넓다는 것. 그리고 이 세상은 아직 우리가 상상조차 못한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.